예, 사사기 말씀 계속 보고 있는데 오늘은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 드보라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는 갈렙의 조카이면서 사위였던 옷니엘이었습니다. 어, 사사가 독특한 면이 있죠. 어, 옷니엘은 일단은 원래 정통 히브리인은 아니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사는 지난주에 살펴본 에훗입니다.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되어 있는데 성경에 딱 두 번 나오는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른손을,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오른손에 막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었지만 이스라엘의 두 번째 사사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사는 삼 장 삼십일 절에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아주 짧게 한 절에만 나오는 사람입니다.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한 아낫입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아낫의 아들 삼갈입니다. 아낫이 아니고 <laughs> 순간 이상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 마지막 그 네 번째 사사가 바로 오늘 읽은 이 드보라입니다. 근데 시대가 변해도 이스라엘 자손이 하는 행동은 항상 똑같습니다. 앞에 사사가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잘 섬기다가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라는 단어가 들어있잖아요. 아휴, 또 그러냐. 자기들도 네 번째밖에 오지 않았는데 지겨운 거예요. 왜 이러지? 아. 또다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패턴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아, 가나안 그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넘기셨습니다. 이 절의 말씀에 따르면 야빈이 하솔에서 통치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하솔이라고 하는 도시는 그 주변 지역, 그 고대 국가, 주변 고대 국가의 기록에도 나올 정도로 굉장히 주요한 가나안 땅의 도시였습니다. 여호수아에서도, 여호수아서에서도 이 가나안 땅의 주요 도시로 하솔이 등장합니다. 군대 장관은 시스라라고 하는 사람이고 삼 절에 보니까 야빈에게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어, 그리고 강력한 군대냐면 삼 장 삼십일 절에 삼갈은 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과 싸워야 됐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은 청동기도 들어가지 못한 상태였어요, 이때가. 그런데도 어, 그 벌써 이미 가나안 땅에 철병거 구백 대, 아마 철기 문화에 들어있었던 이집트나 이런 데서 수입을 해왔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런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있었던 엄청난 군대였다는 거예요. 삼 절에서 심히 학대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심히라고 하는 단어는 무력으로, 폭력적으로, 폭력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철병거라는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을 굉장히 폭력적으로 억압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억울하고 힘들게 이십 년 이상을 그렇게 고난을 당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 장 육 절에 따르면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큰 길로 못 다니고 다 오솔길로 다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렇게 이십 년을 야빈에게 억압을 당했습니다. 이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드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선지자였고 또 사 장 육 절이죠. 사 장 오 절에 보면 재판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통치자 역할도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일이냐면 이 성경에 이런 선지자이면서 재판장이면서 통치자 역할을 했던 사람은 딱 세 명 나옵니다. 모세, 사무엘, 드보라예요. 엄청난 사람이에요. 사사들이 다들 여러 가지 흠이 있는데 이 사람만은 그렇게 흠을 찾기가 어려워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 드보라가 이 납달리 지역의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호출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지도가 여러분 보시기에 이렇게 지중해가 있고 이 갈멜산이 있고 이렇게 있으면 이 지역, 그러니까 약간 위쪽, 갈멜산 위쪽 지역에 이제 하솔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서 전투, 전투를 했기 때문에 그 지역이었던 납달리와, 어, 납달리와 누굽니까? 예, 납달리 사람 아무튼 부른 거예요. 납달리와 어, 게데스, 어, 스불론 자손을 불러서 그 지역이 그 지파에게 주어진 땅이었거든요. 그 사람 불러서 전쟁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습니다. 납달론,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데리고 다볼산에 가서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군대와 싸워라. 이때 바락이 어떻게 합니까? 드보라에게 동행해달라고 이야기해요. 드보라는 함께 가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을 하기 위해 나아갔을 때 시스라가 그의 모든 병거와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가득하게 나왔지만 드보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락에게 전해주죠. 일어나라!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저들을 다 네 손에 붙인 날이다. 봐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에 행하시지 않느냐. 그러면서 그 전쟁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그들의 병거와 군사들이 서로 혼란에 빠지게 해서 바락이 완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어, 사사기는 계속해서 무엇을 가르쳐주냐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태도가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전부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사실 하나님을 잘 믿는 것과 우리 현실에 잘 되는 일이 큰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면 우리 삶의 현실에서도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물론 억울하게 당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많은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우리가 하나님 잘 안 섬기면 분명히 현실의 삶에서 문제가 발생해요. 개인이 잘 알 거예요. 근데 하나님과 관련이 없다고 말하지만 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도 그런 사람들 각종 징크스와 미신을 얼마나 또 그렇게 믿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적인 어떤 존재가 자신의 삶을 잘 되게도 하고 못 되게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결국 붙어있는 게 어디라고요? 산에 있는 커다란 바위라고요. 딱 붙어가지고 기 받아야 된다고 막. 그런 게 이 시대의 사람들이에요. 그 정말 삶을 제대로 우리 삶을 통치하시고 어, 삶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는 것은 인정을 하지 않는 거죠. 바로 이스라엘이 그렇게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이것 아니겠습니까? 지난주에 이 말씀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을 무시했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뜻이라고요. 제사도 드렸고 율법도 지킨다고 하고 십일조도 드리고 나름 열심히 여호와의 이름 불렀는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시대는 어떻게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까? 우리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거죠. 우리 다 알아요. 저도 사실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이거 얘기하지 않으셨더라고요. 뭐 얘기하셨냐면 사람들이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일이 어떤 사람은 소 다섯 겨리를 샀으니 시험하러 가봐야 된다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어, 밭을, 밭을 샀기 때문에 밭에 나가봐야 된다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장가 들어서 아내랑 놀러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일들은 자기의 일상생활이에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보다 자신의 일이 우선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 어떻게 하십니까? 그 선택을 그냥 놔두세요. 하나님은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현실에서 어떻게 될까요? 결국 어려움이 발생해요. 사사기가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뭡니까? 사사기가 또 이야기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실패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를 짓더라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결국 그 사사기 전체에 나타나는 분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세요. 변함없는 분은. 삼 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당신께 부르짖는 당신의 자녀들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구원자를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역사가 사사기가 짧아가지고 열두 명밖에 기록하지 않아서 그렇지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열두 번이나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열두 번이나 다시 한번 구원자를 보내셨습니다. 고난당하고 억압당하고 부르짖는 그 상황에서 괴로워서 부르짖는 당신의 백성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구원자를 보내시는 분이 변함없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라고 지금 사사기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문제는 항상 있습니다. 우리도 가끔 어긋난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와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은 항상 당신의 백성에게 응답하십니다. 그거 보라는 거예요. 사사기는. 오늘도 그래서 한 사람이 나오죠. 한 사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사도 옷니엘만큼이나 왼손잡이 에훗만큼이나 독특한 사람입니다. 뭐가 독특할까요? 사사 드보라를 소개하는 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이 말을 굉장히 멋있게 번역을 해놨어요. 근데 이 구절의 원어를 보면 이게 동사 없는 문장입니다. 동사가 없어요. 아, 동사가 있나? 순간. <laughs> 네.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래서 드보라, 여자, 여선지자, 랍비돗의 아내, 그녀의, 그녀는 이스라엘의 여선지자, 바로 그녀의 시대에 동사 없이 이렇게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가 보이십니까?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이 사람은 여자였고 여자 선지자였고 아내였고, 그러니까 다른 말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아줌마라는 표현이 없는데 그 얘기 한 거예요. 아줌마였고, 더구나 그 시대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녀의 시대라고 되어 있어요. 그녀의 시대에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그걸 빼먹었는데 우리나라 우리말 번역에 그녀의 시대에 라고 되어 있다고요. 이 시대가. 그러니까 어떤 의미인지 보일 겁니다. 지난주에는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었습니다. 오른손에 장애가 있어도 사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자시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누구를 보여주는 겁니까? 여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랍비돗의 아내였으니까 애 엄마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그렇게 되면 자기의 위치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앞에 나서기 어렵고 내가 뭔가를 그 주도적으로 하기는 어렵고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해요, 여성들이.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구원한 가장 아무 흠 없는 위대한 사사가 이 드보라였습니다.
여자였고 아줌마였고 그런데 선지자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었고 사사였고 그녀의 시대를 이끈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매우 가부장적이다, 뭐 여성 어, 차별적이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 사실은 어, 성경은 그런 책이 아닙니다. 지금도 어, 어떤 교단에서는 여성 목사 안수를 거부하는 교단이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도 어, 아, 제, 우리는 독립교단이지만 제가 속한 통합교단에서도 여성 목사님께서 축도하시면 그 축도 안 받고 나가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그리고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담임 목사님을 청빙할 때 여성은 아예 서류에서부터 배제해요. 왜냐하면 사모소개서라는 게 있거든요. 사부소개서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사모소개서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 나, 여자, 여성을 담임 목사로 받아들일 어, 생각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은 그런 여성차별적인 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맨 처음 여자가 누굽니까? 빨리 생각해 보세요. 아담의 아내 하와죠. 근데 하나님께서 하와를 주실 때 뭐라고 하면서 주셨습니까? 돕는 배필이라고 하면서 주셨어요. 근데 거기서 돕다라고 하는 뜻이 뭡니까? 이 돕다라고 하는 뜻이 이 묘한 단어예요. 어, 보통 어, 차별적으로 뭐 좀 약간 저보다 비하해서 이야기하면 당신은 나를 돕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나보다 아, 뭐라고 할까요? 부차적인 존재입니다라고 그런 의미의 돕다도 있지만 우리가 또 하나님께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돕는 배필로 주셨다 해서 그 돕다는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하라는 그 돕다예요. 그러니까 처음 등장한 여성이 남자 혼자서는 뭔가 부족하니까 그런 돕는 배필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역사는, 문화는 계속해서 여성을 어떻게 합니까? 낮은 존재로, 뭔가 못하는 존재로, 힘없는 존재로 막 그런 식으로 비하하고 뭔가 앞에 나설 수 없도록 만들어 놓죠. 그게 문화예요. 근데 성경은 사실은 그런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헬라 문화, 그 헬레니즘 상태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김나지움도 있었고 아카데미아도 있었고 제우스 신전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 헬라 문화는 여성과 아이는 사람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헬라 문화 속에서 초대교회에는 여성 교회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의 맨 마지막에 기록된 뵈뵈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까지 돼 있잖아요. 뵈뵈의 이름으로 문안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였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성경은 여성 차별적인 그런 책이 아닙니다. 이 문화는 가부장적일지 몰라도 절대 여성이 그런 열등한 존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열심히 나름대로 보여준 책이 성경이에요.
이 전쟁을 이끈 사람은 누굽니까? 바락입니다. 힘이 있는 남자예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바락을 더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 이스라엘을 해방한 사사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바락은 사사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바락조차도 자신이 전쟁을 이끌고 전쟁에 참여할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드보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드보라가 함께하지 않으면 가지 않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자기의 위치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힘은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조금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사기는 또 다른 초점이 있는데 왕을 요구하는, 그 당시가 왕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왕을 요구하는 책인데요. 바락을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단지 지금 삶에서 자기를 구원하기를 바라, 구원해 주기를 바라는 구원자를 기다리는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큰 길로도 못 다닐 정도로 두려움이 많아요. 가나안 왕 야빈의 폭력으로부터 구원해 줄 구원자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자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통치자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야 할 통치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대할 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원자 예수님을 기다리십니까? 아니면 통치자 예수님을 기다리십니까? 우리는 신앙의 구원자 예수님과 통치자 예수님의 균형을 이뤄야 됩니다. 당연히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면서 우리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통치자 예수님보다 구원자 예수님만 바래요. 하나님, 제가 예수님 믿으니까 저 구원해 주시고 저에게 영생을 주시고 나중에 천국 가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너 이렇게 살아야 된다, 세상의 기준이 틀렸다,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거부예요. 구원자 하나님만 바라는 사람들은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은 거부하며 때로는 우리 가슴을 치면서 그렇게 살면 안 돼, 겸손해야 돼, 그거 죄야 라고 말할 때 아니요, 하나님이 틀렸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어, 구원자 하나님만 바랄 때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통해 만들고 싶으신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우리의 생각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이 옳다, 옳다라고, 세상이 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옳다라고 그 길 따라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그 우상의 땅에서 구원하셔서 가나안 땅에 두셨습니까? 단지 구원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하나님 나라 만들어 가라고 그렇게 불러주셨는데 이스라엘이 계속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자 하나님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통치자 하나님, 내 삶을 다스리시고 내 삶에 관여하시고 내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말씀의 하나님, 그 통치자 하나님도 동시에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균형을 잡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자 하나님만 바라지 회개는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리스도의 삶에 가장 중요한 건 회개예요. 왜냐하면 말씀이 계속해서 우리를 치거든요. 예수 믿을 때만 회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계속 살아가면서 말씀 보면서 말씀이 내 가슴을 칠 때마다 죄송합니다. 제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회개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라고요. 이 구원자이시며 통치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바로 오늘 바락입니다. 드보라가 바락을 불러서 전쟁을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성경 번역에 따라 팔 절을 조금 다르게 번역합니다. 어, 하나는 바락에게 믿음이 없어서 드보라에게 동행을 요청했다라고 하는 음, 번역이에요. 천구백팔십사 년판 엔아이브이는 그런 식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 절의 말씀을 어, 바락 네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네가 영광을 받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어, 번역을 했는데 어, 우리말 개혁, 개혁, 개역 개정 성경은 사실 그런 어감이 없어요. 그냥 사실을 이야기할 뿐이에요. 네가 반드시, 아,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갈 것인데 이번에는 네가 가는 길에서 영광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냥 단순한 사실을 기록한 거죠. 그러니까 바락이, 아, 드보라가 바락을 꾸짖은 것이 아니라 구백 대의 철병거와 싸워도, 그 강력한 시스라와 싸우고 전쟁에 승리해도 승리하겠지만 영광을 얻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바락이 그 아무런 영광이 없는 전쟁을 어떻게 합니까? 갑니다. 그리고 드보라가 바락에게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오늘 내 손에 저들을 다 붙여주셨다. 봐라, 여호와께서 네 앞서가신다 라고 말할 때 바락이 용기를 얻고 자기에게 아무런 영광이 없지만 죽을 수도 있는 전쟁이지만 시스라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했고 모든 가나안 군대를 멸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락은 자신의 구원자이시며 통치자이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해서 나간 거예요. 이 큰 전쟁에서 자기가 아무런 영광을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순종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비록 내게 아무런 영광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하면서 아멘으로 충성하는 것이 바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삶입니다. 바락이 이 순전한 믿음을 보여준 거예요. 보상, 칭찬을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순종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어, 요즘 우리가 새벽에 로마서 말씀 보고 있는데 로마서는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 안에 있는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로마서는 이 복음 안에 있는 은혜를 이렇게 설명해요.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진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내가 이 일 감당했으니까 하나님 제게 영광을 주십시오, 보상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그 어, 보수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은혜를 구하는 마음이 아닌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를 믿는 자에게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했으니 나에게 영광을 주십시오 라는 보상을 바라는 마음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의를 사려고 하는 태도예요. 근데 하나님의 의는 어떻습니까? 너무 높아요. 우리가 몇 가지 조금 착한 일하고 우리의 공로가 조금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에는 이를 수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올라가 봐야 하나님께 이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내 수준으로 잘라 깎아 내리는 거예요. 영광을 취하려는 마음이 바로 그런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면 감사하고 어, 이것이 은혜라고 고백하고 어차피 열심히 해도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복음을 전할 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교회로 발걸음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열심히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 딴 사람이 교회 가자 그러면 그 사람 따라가요. 그럴 때 어떻습니까? 아, 내가 영광을 얻지 못했다라고 어, 힘들어할 게 아닌 거죠. 그거 감사해야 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영광, 모든 영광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어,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교회 사역 열심히 해도 잘 알아주지 않을 때가 더 많아요. 그럴 때, 자, 우리 마음이 어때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굉장히 섭섭해한다. 두 번째는 그래도 열심히 충성한다. 우리가 사람의 보상이 없으면, 칭찬이 없으면 어렵지만 사실 섭섭한 것은 큰 문제예요. 그런데 그 섭섭이가 찾아오는 이유가 뭡니까? 예. 아, 섭섭이라고 혹시 모르세요? 예. 그 섭섭이는 사탄이 조장하지 않는데요. 사탄도 섭섭이를 어떻게 할 수 없대요. 사탄도 섭섭해서 섭섭한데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섭섭이가 많이 찾아온대요. 어, 섭섭이가 찾아오는 이유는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 영광을 얻으려는 마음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그 섭섭이 때문에, 그 영광을 얻으려는 마음 때문에 교회가 계속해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일을 하시는 겁니까? 정확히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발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손발로 사용하셔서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나의 나라 만들려고 하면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왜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까? 자신의 나라, 나 잘 살자고 내 나라 만들려고 하다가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내 수족처럼 부리려고 하니까 하나님 나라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우상을 탐욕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상은 내 탐욕대로 부려먹을 수 있는 존재가 우상이에요. 내가 이만큼 밥 줬으니까 당신 나한테 이만큼 내놓으십시오. 그게 우상을 섬기는 원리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 그렇게 함께 만들면서 그 하나님 나라 안에서 평강을 누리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손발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손발로 부르셨어요. 그러면 하나님 시키는 대로 해야죠. 손이 발이, 제 몸은 여기 있는데 손발이 지 맘대로 움직여요. 막 설교하는데 막 저희 걸어갔다가 막 난리치고 <laughs> 입은 딴 말하고 눈은 딴 데 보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손발이에요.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아무런 영광이 없더라도 충성하는 것이, 그게 몸의 지체로서의 할 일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조화롭게 움직이면 몸이 조화롭게 움직이고 몸이 살아요. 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얘가 지 살자고 지 일만 하고 있으면 다 죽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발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구원자이실 뿐 아니라 동시에, 동시에 우리의 통치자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으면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을 나의 섬기는 나의 주인으로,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는 일이 빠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볼 때 내 마음의 위로만 되는 구절에만 이렇게 열심히 줄긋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가슴을 치고 회개를 요구하고 여러분 그거 그런 길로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말에도 줄을 그으십시오. 그리고 가슴을 치며 기도하십시오. 회개의 삶이 그리스도의 삶이라고요. 그리고 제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회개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든지 회개하고 하나님 찾고 부르짖는 자들에게 오시는 분이시고 구원하시고 함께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성분들도 자기의 지위를 낮게 여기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 어떤 존재입니까? 최초의 여성 하와도 아담의 부족함을 어, 아담으로만 부족하기 때문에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함께 더불어 어, 돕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사사기에 기록된 가장 위대한 사사라고 저는 생각해요. 선지자였던 아줌마 드보라를 우리가 보고, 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신뢰하며 순종하십시오. 자신의 영광을 위해 영광을 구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 안에 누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도 요구하시며 여러분의 가슴을 치시며 회개를 요구하시는 그 말씀을 찾아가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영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여기십시오. 이 땅에 많은 소중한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선순위에 밀릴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그게 옳은 삶이 아니에요. 그러면 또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여호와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여기 계십니다. 우리 앞에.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 가장 소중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이 영광을 함께 누리는 믿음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어, 여선지자 드보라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 땅의 문화는 여성을 조금은 잘 할 수 없는 존재로, 앞에 나서면 안 되는 존재로, 어, 혹은 조금 음, 비하하는 그런 것들이 이 사회에, 이 문화에 있지만, 성경은 하나님은 절대 여성을 그런 존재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영광 바라지 않고 충성하며 주님의 말씀을 향해서 우리가 열심히 나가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피로, 그 귀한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단지 그 구원에 좋은 것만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책망하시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회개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도 듣고 충성하며 순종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며 그렇게 이 땅에 하나님 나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의 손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온전히 주님의 평강 가운데 지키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